여러분 혹시 살면서 정말 화나도 참고 슬퍼도 참고 열받아도 참고 이런 적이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 그죠? 저는 뭐 많이 있습니다. 진짜. 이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내가 결혼을 해서 아이 엄마여서 그런 건지, 솔직히 진짜 열받는 일이 하루에도 12번씩 일어나지만 그럼에도 참아야 된다. 이게 좀 속이 좀 상하더라고요. 우리 그 친언니가 이런 말을 한 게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, 상대랑 얘기를 할 때 조금 열받거나 화나는 일이 있을 때 침을 3번을 삼키래요. 이렇게 꿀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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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을 삼키는 동안은 일단 좀 마음이 이렇게 좀 안정이 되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상대하고 싸울 일이 없다라는 거죠. 야, 진짜 예전에 또 생각이 나는 게 제가 20대 때였던 것 같은데, 저는 옛날에는 뭐 열이 받거나 막 좀 화나거나 좀 황당스러운 일이 있거나 그러면 사실 참지 않았거든요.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갑자기 지금 생각이 나는데, 그 저희 집이 안양이라서 그 4호선 그 사당역 있잖아요. 사당역에서 내려서 버스를 타고 가야 되거든요. 버스를 타고, 사당역에서 이제 내리는데 그때가 여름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한창 20대니까 그 민소매 이렇게 쫙 좀 붙는 그 옷에 바지도 약간 좀 그 레깅스와 비슷한 그런 바지 이렇게 몸이 조금 이렇게 쫙 그 보이는 듯한 이렇게 꽉 조이는 그런 옷을 입고 착 표를 내고 사당역을 딱 나오는데 어떤 아저씨가, 음흉하게 생긴 아저씨가 저를 어떻게 봤냐면 진짜 이렇게 이렇게 보더라고요. 근데 그 모습을 보는데 무서운 거보다 이게 미쳤나, 이게 나를 왜 쳐다보고 있지, 이런 생각이 확 들어서 사실은 어떻게 했냐면, 야, 이 XX에 뭘 쳐다봐 이씨 하고 확 질러버렸어요. 그 사람 많은 곳에서. 그랬더니 요즘 같았으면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그 아저씨가 진짜 고개를 푹 숙이더니 너무 창피해서 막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. 소리를 버럭 질렀으니. 근데 요즘 같았어 봐요. 제가 그렇게 소리 질렀으면 어떻게 했겠어요? 그 아저씨 당장 와서 저한테 해코지를 했겠죠. 무서웠겠죠. 그래서 요즘에는 솔직히 말해서 봐도 못 본 척, 들어도 못 들은 척, 웬만하면 후 하고 참고 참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옵니다. 그러면은 남편한테 화풀이를 하겠죠. <laughs> 우리 남편 또 <laughs> 화풀이 대상이 되겠죠. 아, 진짜 근데 요즘 그 어른으로서 이게 사실은 하지 말아야, 그러니까 이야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. 어른으로서 아이들한테 뭐 잘못된 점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래야 되는데, 사실 좀 요즘 아이들이 좀 무섭기도 하고 좀 그래요. 좀 사춘기가 이렇게 크게 오는지. 사실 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제가 참았죠. 예전에 같았으면 참지 못했는데 이제 아줌마가 되고 애기 엄마가 되다 보니까 참았던, 사실 비겁했던 경우가 있었는데, 어떤 경우였냐면 그 그 교복을 사실 입은 학생들이, 이게 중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아침에 학교를 가는 등굣길에 아파트 놀이터에서 모여가 삼삼오오 모여서 흡연을 하고 있는 모습을 사실은 제가 목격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그걸 가지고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비겁하게 슥 집으로 얼른 도망치듯 왔어요. 그리고 집에 와서 생각을 해봤는데 진짜 비겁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화나도 참는 건지 이게 할 말도 못하고 비겁해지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, 예전에 나였으면 그러지 않았을 텐데 점점 자꾸 더 참는 일이 많아진다는 거. 그래서 조금 좀 뭐랄까 제 자신이 좀 한심하기도 하고, 아유 진짜 왜 말을 못하나 이렇게 그런 좀 생각이 들고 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. 그런 내 자신이 좀 싫어지기도 하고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어른들이 뻔히 지나다니는 그런 큰 대로변에서 뭐 자신감 있게 막 흡연을 하고 막 그러면 여러분들 같으면, 이웃님들 같으면 거기서 얘들아 하고 얘기를 하겠어요? 아니면 저처럼 솔직히 비겁하게 그냥 도망치듯 나오겠어요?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댓글들 좀 많이 좀 올려주세요. 왜냐하면 같이 공유하고 어떻게 하면 그 아이들한테 더 좋은 어른으로 보일 수 있을지, 더 좋은 멋진 어른이 될 수 있을지 함께 공유 좀 해보자고요. 요것도 좀 고민이 되는 사연이긴 한데 같이 좀 댓글 좀 많이 좀 사연 듣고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. 자, 제목은 이제 중3 폴댄스 언제까지 할래? 공부는? 제목입니다. 안녕하세요. 중3 딸 아이 엄마 고민이 있습니다. 초등 때 그 공부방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했던 아이였는데 엄마 혼자 생각. <laughs> 네. 아이에 대한 큰 꿈을 저 혼자 그리기도 여러 번. 뭐 그래요. 부모들은 그렇죠. 다 뭐 예전에는 그러잖아요. 판사, 검사, 뭐 의사, 뭐 공무원 막 그렇잖아요. 막 엄마 혼자. 그러나 중학생이 되어 스스로 공부해 보겠다고 해서 공부에는 관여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. 이제 중3이 돼서 공부 좀 해야 되지 않았겠냐고 하니 스스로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잘하고 있었을 거예요. 계속 그냥 믿고 그냥 둬야 하나요? 그리고 1년 넘게 다니는 폴댄스 학원 그만둘 생각도 안 하고 인터넷으로 폴댄스 의상 찾아보고 영상 찾아보고 아주 난리네요, 난리. 이제 중3인데 언제까지 할래?
답답합니다. 이게 남 얘기 같지가 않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저도 아이 엄마지만 내 아이였을 때는 답답하고 막 열받고 어떻게 해서든지 막 공부하게 만들고 싶고 막 학원 그만 두 개 다니게 하고 싶고, 근데 제3자로서 이 봤을 때는 어떻게 할 거예요? 아이가 일단 좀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 하니까 알아서 하게끔 믿어주는 것이 또 그 부모로서의 어떤 그런 책임감이나 의무? 뭐 그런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, 이게 사실 좀 되게 어려워요. 이게 참 전문가가 아닌 이상 엄마로서는 내 아이 같으면 야, 이 자식아 그만두고 공부해 할 텐데, 또 제3자로서 사연을 보내주신 엄마 답답하시겠지만 제3자로서는 아이를 그냥 믿고 그냥 두시는 게 어떨까요? 라는 또 말도 하고 싶은데 댓글들이 좀 어떻게 나와 있을까? 어쩔까요? 어쩔까요? 댓글도 좀 올려주세요. 왜냐하면 이게 진짜 고민이에요. 우리 다 엄마들이고 부모들이잖아요. 자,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감히 그 얘기를 해드리자면 그럼에도 아이를 좀 믿고 한번 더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렇게는 얘기해주고 싶어요. 그래도 딸아 또는 아들아, 그래도 엄마가 옆에 항상 있으니까 하다가 지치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엄마를 찾아. 요 정도까지만 해주면 어떨까요? 왜냐면 제 딸도 이제 6학년인데 내년에 중학교 올라가는데 그 케이팝 댄스 학원을 거의 한 3, 4년 계속 다니고 있거든요. 아, 근데 요즘 막 공부도 안 하는 것 같고 너무 막 댄스에 막 빠진 것 같고 그래서 엄마로서 답답하긴 한데, 그래도 요즘에는 예전처럼 엄마가 이거 되라 저거 되라 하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가 원하는 길을 부모로서는 좀 밀어주고 격려해주는 요즘의 부모님들은 좀 그런 추세이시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말고 아마 폴댄스에 빠져서 열심히 하면 그 아이는 공부도 그 자기관리도 아마 열심히 할 아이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셨죠? 그러니까 내 딸, 내 아이 엄마가 믿어줘야지 누가 믿어줘요. 그리고 믿고 그냥 바라만 주세요. 바라보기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, 답이 되셨나요? 자식 키우는 문제는 답이 없습니다. 하면서 계속 우리 계속 고민 있으면 저희 빨간 우체통으로 보내주세요. 끊임없이 공유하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멋진 어른으로 멋진 성인으로 커갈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이 우리 어른들이 함께 도와주자고요. 네, <laughs> 좋습니다. 오늘 빨간 우체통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늘 이렇게 소소하지만 그 중요한 또 멋진 또 고민이 있는 그런 사연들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 빨간 우체통 사연지기 성미정은 다음 주 금요일에 다시 만날게요.
안녕.